대머리 필독서. 대머리. 대머리 빡빡이 민머리 머머리 민두 독두 탈모 헤어루저 이름은 하나인데 별명은 여러 개인 대머리. 그런데 우리는 지금 대머리 전성시대에 살고 있는 건 아닐까요? 대머리를 대머리라 놀리는 것은 터부시 되고 있지만 대머리 본인은 대머리를 개그 소재로도 쓸 수 있고 대머리임에도 불구하고 당당한 모습으로 상대에게 매력 어필을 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사회적 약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사회적 도구를 갖고 있는 셈입니다. 대머리. 하지만 이것은 대머리 마스터에 국한된 이야기였습니다. 대부분의 대머리들과 대머리화되어가는 사람들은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며 의료보험 처리가 안되는 값비싼 약물들로 머리털의 수명을 연명하고 있었습니다. 대머리. 대머리는 왜 대머리가 되었을까요? 대머리의 원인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유전, 남성 호르몬, 생활습관, 잦은 탈색과 염색, 식습관, 두정부 열, 스트레스 등등등. 이 중 가장 지배적인 것은 유전과 남성 호르몬입니다. 대머리가 될 수 있는 유전적 체질을 갖고 태어나서 특정 환경과 만났을 때 대머리가 발현된다는 이른바 자연 대머리 선택설, 제가 지어낸 것입니다. 그리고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이 전두 빡빡이 상태를 촉진시킨다는 마초 대머리설, 이 또한 제가 지어낸 것입니다. 종합해보면 유전적 대머리 기질을 타고난 남성의 경우 슈퍼 빡빡이 조건을 타고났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대머리들은 치료를 위해 많은 약물을 사용합니다. 바르는 약인 미녹시딜, 마이녹실, 먹는 약인 아보다트, 프로페시아, 그리고 항상 새로운 치료 물질의 발견과 치료법을 보면 두근거리는 마음을 진정시킬 수 없죠. 나도 풍성해질 수 있어! 이렇게 말이죠. 하지만 그러한 치료법은 발견된 지 시간이 꽤 흘렀음에도 아직도 시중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주요 치료제인 피나스테라이드는 프로스카라는 이름으로 전립선 비대증 치료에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처방 환자 중 일부의 탈모 효과가 개선되었다는 것을 발견하고 1997년도에 피나스테라이드라는 탈모 치료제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개발된 지 20년이 넘어가는 약이 발기부전 등의 부작용이 있다는 악명에도 불구하고 탈모 시장을 지배적으로 잡고 있는 셈이죠. 더 이상 대머리들을 위한 희망 고문을 멈춰! 라고 시위라도 해야 할 판이군요. 한편 말하고 싶은 건 우리가 대머리 전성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 나, 우리 모두 빡빡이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당장 생각나는 빡빡이들을 생각해보세요. 라고 하면 당신은 순식간에 5명 이상의 빡빡이들을 거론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강원래, 홍석천, 길성준, 김계란 4명이네. 당신 주변에도 대머리가 있다면 이런 사람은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빡빡이는 살아서도 이름을 남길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탈모보다는 대머리라는 표현이 더 강력하고 멋지고 세련되고 호쾌하고 개성 있는 느낌을 줍니다. 특권으로 재탄생하는 것이죠. 대머리 마스터들은 어떠한 종교적인 경지에 올라선 성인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님이 그래서 대머리라고 말하려는 건 아닙니다. 대머리 마스터들은 자신의 위기를 기회로 만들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약점이라고 생각하지만 누군가는 이미 무시무시한 무기로 활용 중인 셈이죠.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대머리 아저씨가 꽃꽂이 수업에서 자기소개를 할 때였습니다. 저는 대머리입니다. 이 반짝이는 머리통으로 교실을 환하게 비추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꽃꽂이 수업을 수강 중이던 여자친구를 만났다는 말도 있습니다. 사실무근입니다. 헛소리가 길었군요. 현대에는 탈모인들의 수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미래 대머리 지망생으로 세상의 모든 번뇌와 함께하고 있죠. 저는 이들에게 고통을 내려놓고 슈퍼 대머리가 되어 대머리들만이 가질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휘두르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스토리 제작 능력이 부족해서 갑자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상 대머리 관련 영상 1부를 마치겠습니다.